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을 볼 때 본능적으로 시선이 빨려 들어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존재감이 강하고 무대 위에 서는 순간 분위기를 장악하는 사람들 말이죠. 도널드 트럼프가 그렇습니다. 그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는 등장만 하면 모든 시선이 그에게 꽂힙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개성 때문이 아니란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 트럼프는 태양인 남자, 그 중에서도 금양체질 성격을 거의 100% 그대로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말투, 표정, 걷는 자세, 표정 근육의 움직임, 심지어 머리 크기까지 태양인 금양체질의 전형적인 구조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태양인 특징 중 핵심은 바로 강력한 자기 확신. 금양체질은 양중의 양중의 양으로 상승과 발산의 양적인 에너지가 매우 강한 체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할 때도 과감하게, 행동할 때도 거침없이 움직이죠. 자신을 드러내는데 단 1초의 주저함도 없습니다. 트럼프가 계속해서 카메라 앞으로 나가고 계속해서 논란을 던지고 계속해서 자신을 중심에 세우려는 행동은 정치 전략이기 전에 태양인 금양체질의 생리적 반응입니다. 그는 이런 체질의 힘을 가진 채 태어났고 그것이 지금의 트럼프라는 성격과 행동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즉, 태양인을 이해하면 트럼프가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그의 존재감과 행동 방식은 우연이 아니라 체질의 필연이기 때문입니다.